오늘은 이제 보리를 베러 왔습니다. 저도 보리는 처음 베봐요. 보기는 봤지만 우리가 이 보리를 벤다라는 것은 정말 <laughs> 독특한 오늘 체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 부천도 작년부터 이 땅에다가 어, 보리를 심었습니다. 여기가 한 오천 평 되는데요. 여기가 원래 무슨 부지인지 아세요? 이 땅이? 이게 왜 이 땅이 보리밭이었을까요? <laughs> 문예회관 부지입니다. 여기가 문예회관 부지. 어, 그리고 이제 요 앞쪽이, 앞쪽이, 예, 호텔 부지예요. 그런데 중동 신도시를 만든 지가 벌써 이십 년 됐는데 이 버드나무 보십시오. 이 버드나무가 중동 신도시 이십 년 전에 만들 때 그냥 풀씨가 하나 떨어져 가지고 자라난 게 지금 이만큼 큰 거예요. 작년부터 이렇게 보리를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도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어, 유채도 좀 심어볼까 이렇게 되고 있고, 요 보리를 이제 싹 걷어내면 메밀을 심을 겁니다. 이 자리에. 어, 그래서 이 굳이 봉평까지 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laughs> 메밀을 여기서 즐길 수 있도록 또 바로 이어서 할 겁니다. 이 보리를 베고 나면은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 정리를 해가지고 저 오정동 농협에서, 어, 소포장을 해서, 어, 복지관에 이렇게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복지관에서 보리개떡도 만들어 먹고 그 주위 어려운 분들에게 이렇게 나눠주는 거니까 오늘 보리 베는 체험을 하면서 가족들하고 많은 대화를 하시고 이 수확한 보리가 또 우리 이웃들에게 좋은 쓰임을, 어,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 정말 농사가 주는 그런 기쁨을, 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겁니다.
아, 부천 시티투어 그 신청했다가 오늘 일정이 체험학습으로 예, 보리 수확이 있다고 해서 같이 오게 됐어요. 아이들이 경험하기 힘든 걸 여기 와서 이렇게 하게 되니까 기회도 좋고 멀지 않은 곳에서 이런 체험할 수 있어서 아주 뜻깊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보리를 베니까 재밌고 또 신기하고 음, 뜻깊은 경험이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이제 그 부천시의 도움을 받아서 여울농업공원에서 이제 도시농업 전문가 양성 과정을 이제 마쳤어요. 그리고 마치고 또 올해 이제 봄에 또 제이 기 도시농업 전문가들이 거기에서 또 마쳐서 저희들이 예, 부천 시민들의 어떤 건강한 삶과 예, 녹지 조성, 그다음 이제 텃밭 가꿈으로써 이제 건강한 가정, 건강한 식품을 하고자 도시 부천 도시농업협회를 예, 설립했습니다. 근데 때마침 오늘 이제 예, 보리베기 행사를 한다 그래서 저희들이 예, 모든 이제 하던 일을 다 멈추고 와서 같이 예, 사십여 명 정도가 이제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랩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